내가 우울할 때 가장 의지하는 마음의 그레발은 하나님은 빼고 이 사람 또는 이것이다. 자, 하나, 둘, 셋. 한 분씩.
한 분씩.
한 분씩.
우리가 OX에 맨날 꽂혀 있어서.
그레발의 원조.
아, 그레발의 원조.
저는 친구인 것 같아요.
네.
친구.
예. 마음을 터놓을 수 있는 친구. 그래서 항상 목회하거나 살아가면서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친구들을 만나죠. 친구들 만나면 속에 있는 얘기를 다 해요. 그리고 나면 뭔가 내가 내 안이 들여다 보이는 그러니까 이렇게 내 상한 감정으로 덮여 있었던 친구들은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.
헤어지고 나면 아, 내가 너무 많이 말했나 이런 생각도
맞아. 그럴 때 있어.
근데 그런 것들을 통해서 또 나도 또 그렇게 들어줄 때가 있고요. 그러면서 서로에게 자기의 이야기를 하는. 한 번은 제가 뭐 우리 교회 뭐 그 전에 방송 나가는데 이게 <laughs> 저에게 그 장로님들이 너무 어렵다 뭐 이런 제가 얘기를 막 한참 했어요. 그랬더니 우리 친구 중에 하나가 농촌에서 목회하는 친구인데, 야, 나는 그런 장로님이라도 한 분이라도 있었으면 좋겠다 그러는데 제 마음이 확 치료가 됐어요.
위로가 그냥.
예, 예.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꼭 우리가 무슨 꼭 하나님과의 만남, 뭐 환상을 보고 이게 해결하는 게 아니고 사실은 가까운 친구들, 함께 나눌 수 있는 친구들의 이야기 한마디가 사실 우리 마음을 확 자유롭게 할 때가 있거든요.
네.
그래서 저는 제 마음의 그레발은 친구들인 것 같아요.
사실은 저 목사님은 친구가 좋다 그랬는데 사실 저처럼 내성적인 사람들은 친구 앞에 앉으면 사실 속을 드러내지는 않았거든요.
그럴 수도 있죠.
친구들은 많아요. 주변에 많지만 내 속에 있는 건 드러내지 않아요. 너무 내성적이니까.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제 경험을 얘기하면, 근데 어느 순간인가 너무 외롭더라고. 너무 힘들고. 그래서 그냥 한 가지 쫙 이렇게 내놔 봤어요. 내놔 봤더니 그 친구들이 그거에 대해서 비난하거나 뭐 재거나 뭐 그런 게 아니고 오히려 자기 속에 있는 똑같은 아픔들을 내놓는 거를 들으면서 나나 쟤나 똑같네.
네, 네.
그러면서 치유를 받더라고요. 그러니까 아마 저처럼 내성적이어서 자기 속에 있는 것을 드러내지 못하는 사람들에게는 <laughs> 용기를 품고 좀 그냥 내놔 보세요. 그러면 이놈이나 저놈이나 다 똑같고 <laughs> 그러다가 보면 치유를 받게 된다는 게 이제 첫 번째이고, 너무 내성적이다가 보니까 저도 때때로 그냥 많이 혼자 있는 시간이 참 많죠.
고등학교 2학년 때 교회 나가기 시작해서 시골 교회니까요. 뭐 피아노도 없고 풍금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.
발로 이렇게 하는.
발로 해가지고 하는 거. 근데 누가 풍금을 가르쳐 주셨어요. 그래서 많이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예배당 달려가가지고 찬송가 1장부터 마지막 장까지 풍금을 치는 거예요. 그런데 놀라운 거는 1장에서 한 20장쯤 가면 벌써 마음은 다 녹아버렸어요. 다. 그리고 뭐 한 100장 넘어가면 그 다음에 또 뭐 나 혼자 <laughs> 그냥 거기에 도취돼가지고 그 후로 청년이 되고 뭐 어른이 된 후로도 너무 힘들고 그럼 그냥 찬송가 1장부터 불러대는 거예요, 혼자. 찬양이, 찬송이 정말 우리 선배들이 물려주신 온갖 감정과 고통과 아픔에 대한 신앙 고백들이니까 엄청난 힘이 되는 것 같아요. 저 개인적으로는 그렇습니다.
음악 치료.
음악 치료.
<laughs> 네.
현실판 아마데우스.
네, 현실판 아마데우스. 네.
그래봐요.
네, 이건호 목사님은 어떻게?
네. 오늘 주제가 이제 마음을 지키자잖아요.
네.
그래서 친구를 도움받고 전문가 도움받는 것도 중요하고, 근데 꼭 배워야 될 것이 내가 나 자신의 마음을 지키는 법을 같은 맥락이거든요.
네.
어려워요, 근데.
네, 성경에 많이 나와요. 시편 42장 11절에 보면은 시편 기자가 내 영혼아, 내가 왜 낙심하고 불안해하느냐, 여호와를 찬송하라고 자기를 이렇게 up시켜서 자꾸 끌고 나가거든요. 또 역사에도 링컨 같은 사람은 선거에 많이 떨어졌어요. 그때마다 링컨이 습관적으로 했던 것이 이발소 가서 머리 쫙 다듬고 또 양복 하나 맞추고 좋은 레스토랑 가서 밥을 먹으면서 I have tomorrow, 난 내일이 있다. 결국 됐거든요. 그래서 저도 저한테 이거를 많이, 저는 이제 제 말로 내가 나의 치어리더가 되자. 내가 다운될 때 내가 내 치어리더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설교를 죽을 써도 옛날엔 막 다운되고 그랬는데, 내가 나한테 그래요. 야, 건호야, 뭐 오늘 말이야 아무개 권사는 웃더라 이러면서 막 up하고, 또 이제 뭐 걱정이 많을 때도 말씀을 선포하죠. 내게 능력 준 자야 나 다 뭐든지 할 수 있어. 역시 하나님이 또 우리를 돌보시는구나. 그런 또 생각을 하면서 이제 마음을 지켰습니다.